자, 구백삼십사 번. 어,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입니다. 그 다음 large 에프엑스는 그 삼 차 함수를 적분한 거야. 어, 우리 이제 integral x가 보이면 우선 양변 미분하고 가죠. 그쵸? 그래서 얘를 미분할 거야. 그죠? 얘를 미분하면 large f prime x는, 자, 미분, 적분, 상수 없어지고 x가 들어가고 x 속미분까지 하면 일이죠. 쓸 필요 없겠네요. 그래서 얘는 small 에프엑스가 됩니다. 즉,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한 함수가 small 에프엑스가 되면서 얘는 위에 있는 함수죠. 삼 차 함수. 그죠? 어, 우리가 이제 보면 이 large fx 함수가 삼 차야. 미분한 그래프, 미분한 함수가 삼 차란 얘기는 원래 에프엑스는 몇 차가 되죠? 얘가 플러스 삼 차가 된다는 얘기는 이 large 에프엑스는, 그쵸, 플러스 사 차 함수가 되겠지. 사 차 함수의 개형은 네 개, 네 가지가 있습니다. 크게 무조건 그 중에 하나 고르는 거야. 그래서 사 차 함수의 개형이 좌우 대칭인 사 차 함수가 있고 좌우 비대칭, 변곡점 하나 갖는 함수, 그 다음에 이 차 함수 모양인 애가 있겠죠. 근데 문제에서 이 사 차 함수가 극대값을 가지래. 얘죠. 그리고 얘도 있네요. 이 모양과 이 모양은 극대값을 갖지 않겠지. 그런데 이 사 차 함수가 극대값을 가지려면 우리가 이 미분과 적분 관계에서 배웠지만 이 극값을 갖는 곳에서 이 극값을 갖는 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죠? 그렇죠. 미분한 그래프에 근이 생깁니다. 즉, 이 극값을 갖는 곳에서 미분한 삼 차 함수가 요 근을 갖게 되는 거야. 얘 마찬가지겠죠. 얘는 이제 좌우 대칭, 얘는 약간 비대칭인 그래프로 삼 차 함수가 그려지겠지. 어쨌든 이 문제 안에서 새로운 문제가 다시 시작이 되는 거지. 이 삼 차 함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는 거죠. 그럼 이제 우리는 이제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방정식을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. 자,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이에이가 될 거야. 결론은 이 삼 차 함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면 됩니다. 좌변 y라고 두고 우변 y라고 둘 거예요. 왜 내가 y라고 두지? 그래프 그리려고. 그래서 이 좌변에 있는 삼 차 함수와 우변에 있는 삼 차 함수가 어떠면 돼? 그치, 교점이 세 개면 됩니다. 아, 얘가 교점을 세 개를 가지면 되겠네요. 자, 이제 미분해서 그래프만 그리면 끝납니다. 자, 미분해 주시면 빠르게 합시다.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인수분해까지 할 수 있겠지.
플러스 삼 차니까 이런 개형이 나오겠죠? 근데 미분해서 영 되는 곳에서 그 값을 갖습니다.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고, 이 내용은 다들 알 거야. 그럼 이제 여기다 일을 대입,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이가 될 거고, 그죠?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Y는 마이너스 이에이는 a 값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함수가 되죠. 움직이는 함수. 그래서 우리가 결론을 보면 이렇게 있으면 y는 마이너스 이에이가 이렇게 있으면 교점을 한 개만 가지니까 안 되고, 이 밑에 있어도 교점 한 개니까 안 될 거고, 극대값과 극소값의 사이에 있어야 되겠네요. 여기에 y는 마이너스 이에이가 있어야 되겠지. 즉 y는 마이너스 이에이, 마이너스 이에이 범위가 이와 마이너스 이, 극대와 극소 사이에 있으면 되겠네요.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. 마이너스 이에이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 있으면 된다. 끝이죠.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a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되겠네요. 자, 결 정수값은 그 사이에 영 하나밖에 없네요.